전 보이즈 플래닛 출연자 취객 폭행 막은 영상 화제. 택시기사 돕기 위해 용감히 나선 선행, 네티즌 찬사 이어져. 최근 에스엔에스 플랫폼 트위터에서 전 보이즈 플래닛 출연자 선홍유가 취객의 폭행을 막기 위해 직접 나섰다는 영상이 퍼지며 화제가 되고 있다. 사건 영상 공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영상 속에는 한 남성이 도로 한복판에서 다른 남성을 폭행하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 피해자는 택시기사로 추정되며 이후 장면에서는 기사와 함께 주변에 있던 약 네 명의 시민들이 힘을 합쳐 가해자를 제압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영상 속 회색 상의와 검은 바지를 입은 인물이 바로 선홍위라는 주장이 팬들 사이에서 제기됐다. 또 다른 영상에서는 우리가 촬영하고 있어요. 부수지 마세요 라는 목소리가 들리는데 이 목소리 역시 선홍위의 것으로 추측됐다. 팬들과 네티즌의 반응. 영상이 빠르게 퍼지자 팬들과 네티즌들은 선홍위의 용기 있는 행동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정말 칭찬받을 만하다. 택시기사분도 무사하시길 바란다. 너무 착한 사람이다. 울컥한다. 큰 부상 위험이 있었는데 용기 내줘서 고맙다. 이런 게 진짜 의로운 시민이지. 안 다쳐서 다행이다. 선홍위 꼭 데뷔했으면 좋겠다. 특히 팬들은 평소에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주니 더 존경스럽다며 그의 선행을 높이 평가했다. 선홍위의 화제가 된 뒤 선홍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간접적으로 입장을 밝혔다. 그는 저는 괜찮아요. 다치지 않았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짧은 글을 남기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선홍위의 이력. 선홍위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K-팝 보이그룹 블랭크 투와이의 멤버로 데뷔했다. 그러나 그룹은 이천이십삼 년에 해체되었고 이후 그는 꿈을 이어가기 위해 엠네트의 보이즈 플래닛 통해 출연하며 다시 한번 대중 앞에 섰다. 비록 방송에서 최종 데뷔에는 실패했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실력뿐 아니라 인성과 용기까지 갖춘 인물로 주목받고 있다. 결론. 예상치 못한 위험한 상황에서 선홍위는 두려움 대신 행동을 택했고 그의 용기 있는 선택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아이돌이라는 직업을 떠나 한 시민의 선행으로 기억될 것으로 보인다. Here's the English long story version of the post, written in a detailed news article style.